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중구 신흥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보실 세대는 인천 도시형 아파트의 쓰리룸 세대이며 면적은 실평수 이십칠 평, 전용면적 이십오 평입니다. 분양가는 이억 칠천구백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는데 실입주금 삼천오백만 원을 뺀 나머지 금액 전부 담보대출로 진행 가능합니다. 이 개동 이십 층 건물에 총 일곱 가지 타입의 쓰리룸 삼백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 일 개동은 분양 중, 나머지 일 개동은 추후 오픈 예정입니다. 현장에서 가장 가까운 역은 수인분당선 신포역으로 도보 팔 분 거리이며 같은 노선 숭의역도 멀지 않습니다. 도보로 이용 가능한 다수의 학군이 밀집되어 있고 대형마트와 재래시장도 도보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신거울 수납장이 설치된 현관 전실은 공간이 굉장히 넓은 크기의 기역자 형태로 꺾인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형 전실의 중문 맞은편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실이 넓은 만큼 실내로 들어가면 부족함을 느끼지 못할 만큼 넓은 거실을 만나게 됩니다. 고급스러운 아트 월과 소파월 쪽 몰딩으로 인테리어 마감 완성도 역시 준수합니다. 창문형 환기청정기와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등이 설치되어 실내의 쾌적함이 남다른 편입니다. 주방까지 막힘이 없는 탁 트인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좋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공간 효율에 포커스를 맞춰 설계되었으며 제한된 주방의 공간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넓은 냉장고 자리에서부터 최적의 동선까지 확보하고 있으며 전기 쿡탑과 환기창으로 깔끔한 주방 환경을 유지하기에 좋습니다. 거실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넉넉한 사이즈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안방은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어서 쾌적한 환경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별도의 공간으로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안방 욕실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안방을 제외한 두 개의 서브룸에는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공간의 활용에 효율성을 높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 밖으로 나가서 복도에는 개별 창고도 위치하고 있어서 짐 보관에 있어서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은 지상과 지하에 자주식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개동 백오십여 개의 세대가 있기 때문에 주차 공간도 굉장히 넓고 입차나 출차가 전혀 불편하지 않을 정도의 크기입니다. 주차장은 지상 일 층에서 지하 이 층까지 총 삼 개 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분양 및 상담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